네, 안녕하세요. 새총 하이랜더입니다. 네, 일주일 동안 제가 영상을 못 올렸는데 정말 죄송합니다. 예, 연말이다 보니까 이런 여러 가지 행사들이 좀 많았어요. 그리고 제가 보통 어, 직장 생활을 하기 때문에 점심시간에 많이 촬영을 하는데 그 점심시간에 점심 약속이 또 계속 잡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laughs> 네, 영상을 못 올렸는데 정말 죄송하고, 네, 다음부터는 최대한 영상을 자주 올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새총도 아니고 멀티툴도 아니고 이제 공구를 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 네. 어. <laughs> 네, 크니펙스사에서 나온 팔육공사일공공이라는 모델명을 가지고 있는 어, 미니 플라이어 렌치입니다. 제가 전에 한번 소개시켜 드렸던 이 녀석 워터펌프 플라이어 코브라 엑스엑스랑 거의 똑같은 사이즈인데요. 어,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어, 자세히 보시면은 이빨이 있죠. 그래서 원형 파이프 같은 걸 꽉 물 수 있는 기능을 하고 있는 그런 워터펌프 플라이어 첼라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녀석은 이제 각이 있는 볼트나 너트를 조이고 풀 수 있는 렌치 기능을 하고 있는 모델입니다. 네, 그래서 일단 이 녀석 먼저, 이 녀-, 이 녀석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설명부터 나와 있습니다. 이십일 밀리미터, 최대 이십일 밀리미터까지 사용을 할 수 있다고 하고요. 역시 독일에서 만든 제품이죠. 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각이 있는 물건들을 조이고 풀 수 있는 일종의 렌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렌치의 기능을 할 수 있는 플라이어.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독일어로 써있기 때문에 정확한 네, 내용은 제가 잘 모르겠지만 어차피 뭐 그렇게 어려운 성능이나 이런 것들은 아니기 때문에 여기 스캔을 하면은 뭐 내용이 나온다고 되어 있고요. 네, 총 길이가 백 밀리미터, 그러니까 십 센티미터 밖에 안 됩니다. 십 센티미터 하면 욕 같은데. 네. <laughs> 네, 무게는 칠십 그램, 네, 최대 사용 넓이는 이십일 밀리미터라고 이렇게 친절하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 뭐 그렇게 이게 많은, 많은 설명이 필요한 물건은 아니에요. 근데 이게 인기가 워낙 많다 보니까 제가 이걸 한 세 달 만에 받았나? 예약을 미리 해서 잼툴이라는 유튜버가 있습니다. 제가 이게 자주 보는 유튜버인데 그 잼툴의 최 실장님이 운영하시는 그 유튜버가 있는데, 아이고 잘 안 나오네. 네, 포장이 좀 튼튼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거기서 제가 이것도 구매를 했지만 이것도 이제 구매를 했죠. 어, 보시다시피 진짜 장난감 같이 생겼습니다. 무게도 굉장히 가볍고요.
무게도 한번 재봐야겠죠. 실측 무게를. 네, 육십팔 그램, 칠십 그램 거의 똑같네요. 네, 무게가 굉장히 가볍고요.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음, 무게가 안 나와 있는데 얘도 한번 봐야겠죠. 왜 이 녀석을 자꾸 보여드리냐면 이렇게 세트로 가지고 사용하시는, 활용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생김새도 똑같기 때문에 이렇게 세트로 활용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자꾸 같이 보여드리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이 녀석도 무게를 한번 보면, 네, 이 녀석이 조금 더 가볍네요. 네. 이제 일단 외형을 보시면 첼라 같은 경우에는 그냥 흑피로 검은색으로 돼 있는데 이것도 녹이 잘 난다는 분도 계시고요. 그래서 그런지 이 녀석은 뭘로 코팅이 돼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정확하게는 어떤 코팅으로 돼 있는지 그런 내용은 자세히 나와 있지 않는데요. 일단은 이 턱이 첼라처럼 굉장히 슬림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좁은 부분에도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일부러 조금 이렇게 얇게 나온 것 같아요. 이 첼라도 얇다고 생각했는데 이거는 더 얇게 나왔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최초에 이제 조정하지 않은 벌림폭은 이 정도밖에 안 돼요. 근데 이거를 음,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한 손으로도 조작이 가능하게 돼 있다고 하는데 저는 처음이라 잘 모르겠네요. 그냥 이 부분을 손잡이를 잡고 이렇게 당겨주시면은 이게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총 뭐 십 단계 조절이 가능하다고 하는데, 네. 이렇게 뭐 일반적인 첼라는 여기에 이제 버튼이 있어서 눌러서 이렇게 움직여야 되는데 이거는 살짝 미-, 밀어서 당겨서 조금씩만 움직여도 되니까 굉장히 편한 것 같아요. 그래서 최대로 벌리면 이십일 밀리미터라고 합니다. 또 한번 나와 있긴 하지만 재봐야겠죠. 네, 보통 음, 아, 요렇게 해야 되네요. 이렇게 한 최대 벌림폭이 아니고 이렇게 벌렸을 때 최대 벌림폭이 어, 이십이 밀리미터 정도 되는데 그래도 조금 줄여서 나온 것 같습니다. 뭐 어차피 줄자가 정밀한 건 아니니까요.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이 첼라, 아니, 이 첼라가 아니죠. 플라이어 렌치가 좋은 점이 뭐냐면은 우리가 이제 너트가 있을 때 너트나 볼트를 육각 뭐 이런 것들을 돌릴 때 이렇게 잡고 돌린 다음에 풀어주고 돌리고 풀어주고 돌리고 이런 것들을 그 라쳇 아시죠? 끼리끼리 가는 그 라쳇처럼 돌린 다음에 풀어서 바로 움직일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좋거든요. 그래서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큰 모델들도 있는데 굉장히 비싸고, 이거는 제일 작은 모델인데도 이것도 굉장히 비싼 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기가 굉장히 많아서 지금도 구매하기가 어려운 걸로 알고 있어요. 품절로 돼 있는데 이게 인기를 정말 실감할 수가 있습니다. 관련 뭐 공구나 이런 멀티툴 관련 카페들을 가보시면은 이거 구매하신 분들 많은데, 이렇게 두 개, 저도 뭐 매니아이기 때문에 당연히 예약을 해서 구매를 했습니다만은 크니펙스는 명불허전이죠. 역시나 생긴 건 장난감 같지만은 이쪽 부분에 이런 만듦새, 여기도 그렇고요. 이게 그립이 작은 대신에 이렇게 넓게 만들어서 힘을 최대한 받을 수 있고 손이 안 아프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설명에는 뭐 세상에서 가장 작은 플라이어, 완벽히 작동하는 세상에서 가장 작은 플라이어라고 설명이 되어 있는데, 뭐 저도 어느 정도 동의하는, 네, 의견이, 어, 동의하는 바입니다. 생각이 드네요. 정말 좋다고, 잘 만들었다고 생각이 들어요. 네. 그래서 뭐 다른 이거 외에 별다른 기능은 없는데 워낙 잘 만들었기 때문에 어, 적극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만 있으면은 어느 정도 그 작업은, 웬만한 작업은 다 가능하다고 봐요, 저는. 물론 제가 뭐 그런 전문 업자나 전문 그 현장에서 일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솔직하게 뭐 진짜로 이게 두 개만 있으면 다 된다는 말씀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이 두 개만 있으면 가정에서는 어떤 작업이든 웬만한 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냥 보기만 하긴 조금 아쉬우니까 제가 욕실에 가서 한번 그 수전 너트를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욕실에 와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수전 너트, 그러니까 이거 샤워기 호스 너트가 있는데 이 녀석도 충분히 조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지금 아직 사용이 미숙해서 <laughs> 네, 보여드리는데 조금 그렇긴 하지만은 뭐 이런 너트 같은 것들 그냥 편하게 이렇게 잠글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뭐 이거 하나만 있으면은 어느 정도는 작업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근데 아쉽게도 요런 이 넛, 여기도 뭐가 너트가 하나 있는데 이거는 좀 안 되네요. 그래서 음, 이거 하나만 가지면 모든 작업이 가능하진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이런 사이즈의 이십일 밀리미터까지 그 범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게 어, 개인적으로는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굳이, 네, 굳이 플라이어로만 사용한, 아니, 렌치로만 사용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조그만한 이런 플라이어로도 이렇게 이 맞물림이 굉장히 정밀하기 때문에 플라이어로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다용도로 활용하기 좋으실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은 크니펙스에서 나온 네, 플라이어 렌치, 초미니 플라이어 렌치를 한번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음, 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알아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